오늘은 우리가 신명기 백십이 번째 시간으로 하나님의 선물이라는 제목으로 같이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선물이라는 단어가 영어로는 present라는 단어를 쓰는데 선물이라는 뜻도 있지만 현재라는 뜻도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주시는 선물은 믿음인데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 현재를 하나님과 동행하는 것이 성도가 받은 가장 크고 위대한 복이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 라헬의 두 아들 요셉과 베냐민에 대한 축복의 말씀이 나옵니다. 베냐민은 여호와의 사랑을 입은 자는 그 곁에 안전히 살리로다 하고 소개하고 있습니다. 베냐민은 라헬이 죽어가면서 출산한 아들입니다. 야곱은 열두 아들 중 막내고 자신이 사랑했던 라헬이 낳은 그 마지막 아들이기 때문에 베냐민을 엄청나게 사랑했을 겁니다. 자신이 그렇게 아끼던 요셉은 잃었고 라헬이 죽어가면서 남긴 아들이기 때문에 얼마나 더 특별했겠어요. 어느 집이나 막내가 가족들의 사랑을 독차지하듯이 베냐민도 자라나면서 아버지의 사랑을 독차지했을 것인데 야곱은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칠 절을 보면 베냐민에 대한 이 축복을 이렇게 합니다. 베냐민은 물어뜯는 이리라. 아침에는 빼앗은 것을 먹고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리로다. 베냐민의 성격이 굶주린 이리처럼 굉장히 난폭하고 호전적이었던 것을 물어뜯는 이리와 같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사사기에 보면 열한 지파를 대항하여서 끝까지 싸우는 모습을 우리들은 베냐민 지파를 통해서 봅니다. 레위인의 첩을 그렇게 욕보이고 그 일로 인해서 열한 지파와 함께 이 베냐민 지파가 엄청나게 싸우는 일이 있잖아요. 그런데 거의 다 죽어가는데도 끝까지 항전을 해요. 참 대단한 사람들이죠. 아침에는 빼앗긴 것을 저녁에는 빼앗은 것을 저녁에는 움킨 것을 나누며 아침 저녁으로 적들과 싸워서 이겨야 직성이 풀리는 그런 이 성격을 가졌다는 거예요. 그런 강한 기질과 호전적인 성격을 가지고 있다고 해서 늘 승리하는 것은 아닙니다. 그리고 사사기에서처럼 거의 지파 자체가 없어질 뻔도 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들을 긍휼히 여기시고 사랑하셨기 때문에 그들을 보호해 주셨다는 거예요. 그래서 십이 절을 보면 하나님께서 베냐민을 이렇게 표현하세요. 자기 어깨 사이에 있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의 어깨 사이에 베냐민이 있다는 건 쉽게 이야기하면 어린 아이를 무등을 태우는 것과 같이 하나님께서 베냐민을 그렇게 아끼셨다는 거예요. 그것이 바로 베냐민이 받은 복입니다. 하나님께서 베냐민을 그렇게 사랑하시고 아끼시며 보호하셨다는 거예요.
그것처럼 베냐민처럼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오늘 우리들도 그렇게 하나님께서 사랑하시고 보호하시며 인도하신다는 겁니다. 창세기 일 장 사 절과 오 절을 보면 창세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사 우리로 사랑 안에서 그 앞에 거룩하고 흠이 없게 하시려고 그 기쁘신 뜻대로 우리를 예정하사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자기의 아들들이 되게 하셨느니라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서부터 예정하시고 우리를 하나님의 기쁘신 뜻대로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아들 되게 하셔서 그 아들 삼으신 우리를 하나님께서 끝까지 사랑하시며 마치 어린 아이를 아버지가 목마를 태우듯이 그렇게 사랑하심으로 우리를 인도하시는 복을 받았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여호와께 복을 받아서 하늘의 보물인 이슬과 땅 아래 저장한 물과 태양이 결실하게 하는 선물, 태음이 자라게 하는 선물, 옛산의 좋은 산물, 영원히 작은 언덕의 선물, 땅의 선물, 그러면서 수많은 선물들이 쭉 연결, 열거됩니다. 그러면서 뭐라 그러는가 하면 십육 절 말씀에 가시떨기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그랬어요. 가시떨기나무 사이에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을 말씀하시지요. 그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요셉은 복을 받았다는 겁니다. 요셉이 하나님께 복을 받은 사람이라고 하는 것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은 그런 복과는 조금 차원이 다를 수도 있어요. 그런데 요셉은 하나님께 복을 받았어요. 이렇게 말도 안 될 만큼 많은 선물의 복을 받았습니다. 야곱이 요셉에 대해서 축복하는 내용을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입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 이십이 절부터 이십육 절까지 우리 같이 한번 읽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사십구 장 이십이 절에서 이십육 절입니다. 합독합니다. 요셉은 무성한 가지 곧 샘 곁에 무성한 가지라. 그 가지가 담을 넘었도다. 활 쏘는 자가 그를 학대하며 적개심을 가지고 그를 쏘았으나 요셉의 활은 도리어 굳셈이요 그의 팔은 힘이 있으니 이는 야곱의 전능자 이스라엘의 반석인 목자의 손을 힘입음이라. 네 아버지의 하나님께로 말미암아 그가 너를 도우실 것이요 전능자로 말미암나니 그가 네게 복을 주실 것이라. 위로 하늘의 복과 아래로 깊은 샘의 복과 젖먹이는 복과 태의 복이로다. 네 아버지의 축복이 네 선조의 축복보다 더 나아서 영원한 산이요 한없이 한없음 같이 이 축복이 요셉의 머리로 돌아오고 그 형제 중 뛰어난 자의 정수리로 돌아오리로다. 아멘.
요셉의 이 아버지인 야곱이 요셉을 축복하는데 무성한 가지와 같아서 담을 넘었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요셉은 오실 메시아의 예표적인 인물이죠. 그래서 요셉을 통하여서 온 가족이 구원을 받아 애굽에 내려와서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이루어지도록 그 아브라함의 언약이 이루어지는 통로로 요셉을 하나님께서 사용하십니다. 그래서 이 요셉이 형들 열 명의 형들의 미움을 받아서 팔려가고 죽임을 당할 뻔도 하고, 그런데도 요셉은 그 형들을 애굽에서 품어줍니다. 이 모든 것이 가들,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은혜로 말미암아 복을 받은 요셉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요셉을 통하여 그 가지가 담을 넘는 것처럼 그 복이 그 형제들에게도 다 임하는 거예요. 그래서 요셉은 그 형제들이 자신이 죽기까지 그 형제들을 섬기죠. 요셉이 이런 요셉이 될 수 있었던 것은 오직 가시떨기 나무 사이에 계시던 이인 하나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하나님께서 그에게 선물로 믿음을 주신 거예요. 하나님께서 요셉을 통해 하나님의 언약이 이루어지게 하시는데 그에게 꿈을 주셨어요. 열일곱 살에 그에게 꿈을 주셨는데 그 요셉은 그 꿈이 어떤 내용인지 무슨, 무엇을 의미하는지도 모르고 그냥 꿈을 꿨어요. 하나님께서 그에게 그 꿈을 주신 것이 요셉이 꿈을 가진 게 아닙니다. 그런데 시편 백오 편 십칠 절은 요셉이 이렇게 소개합니다. 그가 한 사람, 한 사람을 앞서 보내셨으며 요셉이 종으로 팔렸도다. 그의 발은 착고에 차고 그의 몸은 쇠사슬에 매었으니 곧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라. 그 말씀이 그를 단련하였도다. 아멘. 요셉이 형들보다 먼저 종으로 팔려가서 발에 착고를 차고 몸에 쇠사슬을 메고 그 여호와의 말씀이 응할 때까지 그 말씀이 요셉을 단련했다는 거예요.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는 것도, 그리고 애굽의 노예로 팔려가 살다가 보디발의 아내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가는 것도 그 모든 것이 하나님의 말씀이 요셉을 훈련하신 것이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성경은 요셉이 보디발의 집에 팔려갔을 때, 그리고 모함을 받아서 감옥에 들어갔을 때, 그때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세요. 여호와께서 요셉과 함께 하심으로 그를 범사에 형통하게 하셨더라. 우리가 보기에는 전혀 형통하지 않은데 하나님의 눈에 보기에는 요셉이 형통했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시선과 하나님의 시선이 다릅니다. 사람의 눈으로 볼 때는 전혀 복받은 인생이 아닌데 하나님이 볼 때는 복이 넘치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세례 요한은 주의 오실 길을 예비하다가 그 젊은 삼십 세의 나이에 그는 단명합니다. 그런데 우리의 보기에는 그가 복을 받지 않고 형통하지 않은 것 같은데 하나님이 보시기에는 그가 여자가 난 주 중에 가장 큰 자요 놀라운 복을 받은 자라는 거예요.
요셉은 열일곱 살의 꿈을 하나님께서 주셨을 때 그 꿈이 뭔지를 몰랐고 이십 년이 지나서 그가 애굽의 총리가 되고 형들이 자신에게 와서 무릎을 꿇는 그 모습을 보면서 그제서야 그 꿈이 뭔지를 깨닫게 돼요. 그리고 요셉은 창세기 사십오 장 오 절에 보면 이렇게 고백합니다. 당신들이 나를 이곳에 팔았다고 해서 근심하지 마소서, 한탄하지 마소서. 하나님이 생명을 구원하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이 땅이 이 년 동안 흉년이 들었으나 아직 오 년은 밭갈이도 못하고 추수도 못할지라. 하나님이 이 큰 구원으로 당신들의 생명을 보존하고 당신들의 후손을 세상에 두시려고 나를 당신들보다 먼저 보내셨나이다. 그런즉 나를 이리로 보낸 이는 당신들이 아니요 하나님이시라. 요셉은 이십 년 세월을 통해 하나님을 배웠습니다. 자신을 미워하고 죽이려 하고 노예로 팔았고, 그리고 자신을 모함해서 감옥에 들어가게 했던 그 형들과 보디발의 아내와 그 모든 상황과 환경 속에서 하나님을 배웠어요. 시편 백오 편의 말씀처럼 하나님의 뜻, 뜻이 응할 때까지 그 말씀으로 요셉을 훈련하였도다. 이 성경 말씀이 요셉의 삶을 둘러차서 수많은 사람과 환경과 모든 것을 통하여서 하나님께서 하나님을 가르치셨다는 거예요. 그리고 요셉은 그 모든 인생의 우여곡절 속에서 희노애락 속에서 하나님을 배웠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로마서 팔 장 이십팔 절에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 뜻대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에게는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시느니라 하셨어요. 그게 바로 요셉과 베냐민이 받은 복이에요. 하나님의 사랑을 받은 자, 하나님의 곁에서 하나님의 보호하심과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받는 자, 그래서 모든 것을 하나님의 선물로 받은 자. 하나님께서는 그런 하나님의 사랑을 입은 자들을 통하여서 오늘도 역사하시고 그들을 통하여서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하나님의 형통과 하나님의 복을 받게 하세요. 그렇기 때문에 성도들은 이 땅을 살아가면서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와도 복을 받고 풍부하든지 빈곤하든지 일체의 비결을 배워서 능력 주시는 자 안에서 모든 걸 할 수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본문의 요셉은 여호와께 복을 받았고 여호와 하늘의 선물을 받았고 태양의 선물을 받았고 태음의 선물을 받았고 작은 언덕의 선물을 받았고 땅의 선물을 받았고 모든 것의 선물을 받았으며 가시떨기 나무 가운데 계시던 이의 복을 받아서 그 머리에 복을 받았고 형제 중에 구별한 자의 정수리에 임할지로다. 좋은 건 요셉에게 다 쏟아부어놨습니다. 그 요셉이 하나님의 좋은 복을 다 받은 것처럼 저와 여러분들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늘에 신령한 모든 복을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에게 다 부어주셨어요. 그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를 다 받은 우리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구원받았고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오늘도 인도함을 받고 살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의 선물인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을 가지고 오늘도 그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면서 현재를 믿음으로 동행하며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복을 누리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